좀비분들 끝에 가서 떨어져주세요. 끝에 가서. 제일 끝에 떨어져주세요. 잠깐 바다인데?
노바 가나요? 노바 가죠, 노바.
네네.
네, 노보, 노보, 노보로, 노보로 갈게요. 노보로. 네, 번지.
오케이, 나 갑니다.
아, 좀비들 내려가면은.
약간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좀비분들 일단 다리 쪽으로 뛰세요. 다리 쪽으로 넘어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무조건 다 다리 쪽으로 뛰세요. 일단 다리 쪽에 지켜져 계시다가 원 이제 생기는 거 보고, 아 저기구나, 오케이. 자, 도비가 핑을 찍었어요. 어디냐면은 팜 쪽으로, 팜 쪽으로 오세요. 팜 쪽으로. 음. 팜으로 직결. 먹을 대로 하지 말라고 해요. 아주.
차 부수면 폭발하는 거 아닌가?
네, 도비는 맹구예요. 그래서 어플에
차 폭발 안 하나? 키보드 소리 오지게 들리네.
다른 사람들 말 안 들려요.
아, 이게, 아, 전체, 전체 저만 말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건가요?
님은 관리자 아니에요?
아,
그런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도비님 관리자면 마이크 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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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놔도 돼요.
뭐지?
어, 차로 세모 치는데 뭐야 저거.
그 우리 팀 죽으셨는데?
캠프파이어다, 캠프파이어.
전체 설정이 있긴 한데 설명하기
터졌는데요, 차가.
저거 차 주먹으로 때려가지고 터트리다가 터져 죽은 것
복잡할 것 같아요.
차, 아, 차 터진 건가?
같은데.
아, 불꽃놀이 거하게 하셨구나, 먹을분들.
불꽃놀이 나이스.
아,
음, 불놀이, 불놀이 크게 하셨구나. 그럴 수 있지.
저, 삼 번님 피 많이 까졌, 까졌는데.
그래서 엉덩이에 손 한번 대시면은 피가 찰 수도 있어요.
렉 오진다.
강진 강진.
어디로 갈지. 미리 움직이는 건 좀 빡셀 것 같고, 중간으로 가면 좋겠지만은, 지금 인간팀이 어디인지 몰라가지고, 좀 살짝 가운데로 움직여볼까요, 이제? 가운데로 가세요, 가운데로. 야스나야 쪽으로. 야스나야. 어, 야스나야 쪽으로 가기 잘했네.
이동하죠, 이동. 이동하죠, 이동.
야스나야로. 번 정도는 더 이동하셔야 될 거예요. 일단 어디로 가는지 보고, 야스나 이거 최종 목표지가 아니니까 이동할 준비도 해두세요. 네, 저희 팀 좀비 두 명 엉뚱한 데 있어요. 누가 맞았나봐요.
오케이. 일단 좋아요, 지금. 야스나야 아까
Nice, nice.
으,
딱 원 지금 딱 좋거든요. 일단 야스나야 쪽에서 계속 대기해도 될 것 같거든요.
쥐린당.
그 채팅 알림 때문에 채팅 좀 자제해달라는 분들 계시니까, 예, 자제해주시면 될 거고, 어, 야스나야 제일 앞에 아파트로 다 집결하시죠.
어, 어디 집 갈까요?
어차피 이 정도 인원이면은
예.
이 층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사람 보인 것 같은데?
그렇게 될까요?
사람 보인다. 아, 아파트로
어, 어디요? 어디요?
제 밀밭에 집 있잖아요.
온다, 아파트로 온다. 밀밭 넘어온다.
아, 집 뛰어오고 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무서워라.
창가, 창가 쪽에 계시지 마세요. 그리고 일단은 계속 존버, 계속 존버, 존버하세요, 존버. 이 층, 이 층이나 삼 층에 계세요. 옥상에서 보여주지 마시고.
와.
오케이.
Nice, nice, nice.
일단 슬슬, 어차피 저분들 지금 밀밭으로 갔으면은, 저희는 그 아파트 앞쪽에 슬슬 나가서 벽 쪽에 붙어있죠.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또 경기구역 또 제한되니까요.
네.
이거 아파트 걸치면은 저분들이 이제 끝장나시는 거예요. 그냥. 일단 나가시죠. 오케이. 어그로 끄시는 분들 저 오른쪽에 두 분 있으니까.
와요, 와요, 와요.
그래. 대시, 대시.
쟤네 지금 총알 낭비거든요.
어, 수다 던진다. 오케이.
에이, 폭 던지는 거 조심하세요.
이제 가도 되겠는데? 자, 하나, 둘, 셋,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고고고고! 덮쳐요, 덮쳐요, 덮쳐요. 돌진, 돌진. 아, 죽어도 돼, 죽어도 돼. 덮쳐, 덮쳐, 일단 덮쳐. 일단 덮쳐, 덮쳐. 오케이. 몰았다. 몰았어요, 지금. 몰았어요. 정면에서도 접근하시고. 돌진, 돌진.
오, 가자, 가자, 가자!
쟤네 지금 자기장, 자기장 등졌어요, 지금.
가자, 가자.
이 자기장 등졌어요, 지금. 뭐, 지금 자기장 등졌고. 자기장 등졌고. 오케이. 몰아, 몰아, 몰았다. 뭐, 제대로 몰았다. 제대로 몰았다. 제대로 몰았다.
나이스.
제대로 몰았다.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잡았고.
이겼다.
쫓아가시고.
정대영,
아, 여러분들 괜찮았어요.
이겼다.
괜찮았어요. 자, 쫓아가, 쫓아가. 오케이. 기절한 분들 살려주고, 살려주고. 추억 남겨야지, 추억.
쏜다.
추억 남기시고, 여러분들.
정대영 자기 쏜다.
시원하게, 시원하게, 오케이.
와, 이겼다.